간략하게 일러줄 또 다른 기법은 시간마디별 의도하기이다. 이 방법을 쓰면 하루를 훨씬 더 힘있게 살아갈 수 있다. 우리 대부분은 주간, 월간 혹은 연간 목표를 세운다. 나는 목표나 의도의 힘을 믿는다. 사람들은 대개 어떤 환경에 부딪히면 무의식적으로 대응하면서 살고 있다. 그들은 전혀 깨어있지 않거나 인식이 없는 상태이다. 그들은 기적을 기대하지 않고 오히려 최악을 기대하며 그래서 보통 그런 결과를 얻는다. 그러므로 의도가 당신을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기를 바라야 할 것이다. 시간 마디별 의도하기는 하루를 여러 조각의 의도로 나누는 것을 뜻한다. 예를 들어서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침대에서 나오기 전에 다리를 위아래로 흔들고 침대 가에 앉아 나의 첫 번째 의도를 말한다. 나는 맑은 머리로 일어나서 스트레칭하고 환상적인 기분을 느낄 것을 의도한다는 말을 한 후에 커피를 마시러 간다. 그리고 멋진 아침 운동을 할 것이라는 의도를 갖는다. 오늘은 어느 때보다도 더 힘있게 느끼며 역기를 더 많이 들고 윗몸 일으키기를 전보다 더 많이 할 것이며 등등 이렇게 거의 시각 단위로 잘게 나눠진 의도를 가지는 것이다. 분 단위의 의도를 가질 수도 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책을 쓰려고 준비할 때 많은 할 일이 있다. 컴퓨터를 준비해야 하고 물을 갖다 놔야 하고 방해받지 않기 위해 전화나 다른 기계들이 꺼졌나 확인해야 하며 또 당신을 위한 이 글은 다른 메모나 어떤 사전 작업도 없이 영감으로만 쓴다는 것에 대한 철저한 각오와 인식도 가져야 한다. 나는 철저히 영감으로부터 글을 쓴다. 내가 페이지에 무엇을 넣어야 할지 알려주는 사람은 없다. 내가 가진 것은 오로지 당신이 지금 책에서 보는 것뿐이다. 이 책의 글들은 영감이 나를 통해 당신에게 전달된 결과다. 그래서 나는 이 부분을 쓰기 전에 이 시간에 대한 나의 의도를 입으로 말한다. 나는 명료하게 쓰며 당신에게 가장 큰 도움과 영감을 주며 최대한 많은 정보를 제공하겠다고 말을 한다.
나는 이번에 의도에 관해 이야기했다. 시간 마디별 의도하기는 그렇게 작동된다. 예를 들어서 당신이 내일 아침에 채용 면접을 간다면 그 사무실 빌딩에 차를 세우고 차에서 내리기 전에 자신에게 말하는 것이다. 이제 나는 저기 들어가서 최선의 내가 된다. 최선의 나를 보여줌으로써 여기에 취직이 되든지 아니면 어떤 더 좋은 직장을 얻을 작정이다. 나는 항상 뭔가 더 좋은 것을 덧붙인다. 그 이유는 나의 자아는 우주적인 가능성의 세계를 보지 못하기 때문이다. 더 좋은 것이 실현될 가능성이 내 의도에 내재하는 한계로 인해 막히지 않기 위해서다. 마음은 두려운 것을 찾아내도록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어서 계속 두려움 기반의 생존 모드로 작동한다. 그런데 이 시간 마디별 의도하기는 이런 마음의 저항을 차단하는데 특히 유용하다. RAS는 두려움을 기반으로 작동한다. 하지만 이제 당신이 RAS에 좀 다른 일을 하라고 요청하는 것이다. 즉, 다음 순간에 무엇이든 갖고 싶고 하고 싶고 되고 싶은 것의 성취를 돕는 일이 그것이다. RAS가 그렇게 일을 하도록 돕는 방법의 하나가 각 순간을 시간 단위로 의도를 하는 것이다. 그래서 누군가를 처음으로 만나 데이트를 하게 되었다면 차에서 내리기 전에, 그 식당에 들어서기 전에, 음료를 마시기 전에 당신의 의도를 자신에게 말하라는 것이다. 어떤 일이 생기기 바라는가? 하루 중 그 시간이 어떻게 되기 원하는지 의도를 정하는 것이다. 이건 재미있는 기법이어서 종일 할 수도 있다. 다만 이것을 하되 두려움을 떠나보내는 마음으로 하라. 예를 들어서 당신이 집에 가려고 하는데 교통체증에 있을 것이 걱정된다면 교통이 혼잡하지 않고 이전 어느 때보다도 빠르고 안전하게 집에 도착할 것을 의도하라. 직장에서 집까지 운전하는 시간에 대해 그렇게 의도를 갖는 것이다. 나누어 의도하기는 이렇게 적용한다.